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갈수록 기대 수명이 늘고 인구 구조가 변화하면서 신중년의 노동 참여 필요성이 커지고 있죠. 이에 따라 이들이 지역사회에서 제 역할을 하면서 안정적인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마련하는 게 중요해졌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남 지역 신중년 일자리 관련 현황과 함께 남은 과제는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전남도의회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윤명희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11대 의회에서는 비례대표로 활동을 해오셨고 또 12대에서는 지역구 의원으로 활동해 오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지역구 활동은 어떠신가요?
지역구 활동은 이제 주민들하고 자주 이렇게 밀접하게 접촉하고 소통을 통해서 지역의 어려운 현안 사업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고 그 현안 사업들을 제가 해결을 하나하나 해줌으로써 지역의 어떤 주민들의 편의성에 제가 기여를 하고 있다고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뛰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예전에 비례대표는 내가 추구하고 있는 전라남도를 이제 구상을 했다 하면은 지금은 책임을 맡고 있는 지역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고 그 지역구에 있는 현안 사업이 뭐가 있고 또 우리 지역구에 미래의 먹거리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살피면서 제가 이제 선출직으로 출마할 때 제가 이제 공약을 했던 그 사업들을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그 공약을 이제 전부 다 완벽하게 이행을 하려고 지금 하나하나 살피고 있습니다.
네.
더 나아가서는 제가 이제 이 역사성에 대해서도 우리 그 장흥에 이제 쭉 비례대표로 있으면서 장흥 지역에 살면서 참 우리 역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발굴해서 우리 장흥의 미래의 관광산업에 이거를 좀 이 역사 발굴을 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 장흥을 찾아오고 또 이 관광객들을 또 이렇게 활용해서 이제 신중년 일자리가 좀 이렇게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요.
네.
또 여러 가지 뭐 사업들을 제가 많이 구상하고 제가 처음에 이렇게 공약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적게는 사소한 것부터 크게는 미래에 대한 우리 장흥의 먹거리 이런 것들을 쭉 검토하고 거기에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하고 있어서 거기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네네.
오늘 저희가 신중년 일자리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잖아요.
네. 네네네.
그 전에 신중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신중년이라는 그 신용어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원래 그 주된 일자리에서 쭉 일을 하시던 분이 이제 정년을 하고 또 다시 본인이 재취업을 해서 열심히 이제 거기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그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고용노동 그 시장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과도기적인 그런 이제 시기에서 50대, 60대를 일컬어서 이제 신중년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신중년이라는 그 신조어는 2017년 8월 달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신중년 인생 삼모작이라고 기반 구축 계획에 따라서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신중년이라는 용어가 이제 탄생이 됐고요.
네.
또 신중년이라는 그 용어가 굉장히 좀 긍정적인 요인을 갖고 있는 게 신중년으로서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고 열심히 생활 전선에서 뛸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또 우리나라 지금 전체 인구 중에서 신중년이 차지하는 비중이 2017년도에는 27%였다가 계속 지금 늘어나는 그 추세거든요.
네.
그래서 2026년도에는 32.7%까지 이게 늘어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황을 이제 살펴보면요.
네.
기대 수명은 길어지는데 정년퇴직 연령은 그대로여서 은퇴가 조금 빨라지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 맞춰서 조금 정년퇴직 연령을 늘려야 한다는 의견도 많은데요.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신중년 그러면은 이제 저도 그 속에 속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베이비붐 세대가 신중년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도 그 속에 이렇게 속해 있지만은 베이비붐 세대들은 그 자녀 교육에도 신경을 많이 이렇게 썼고요.
네.
또 자녀 교육도 봉양을 해야 되고 부모도 봉양을 해야 되고 또 내 형제도 봉양하는 그런 세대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주로 이분들이 뭐 굉장히 또 가장 역할로서 부모도 봉양을 했지, 또 내 형제도 봉양을 했지, 자녀 교육에도 또 이렇게 힘을 썼지. 그러다 보니까 자신에 대한 노후 대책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미흡하게 이렇게 준비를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신중년 일자리가 굉장히 절실하게 이제 필요한 부분이 이 베이비붐 세대거든요.
네.
이게 자신의 노후 대책을 굉장히 안 해놓다 보니까 노후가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노후 대책이 불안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다시 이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여러 이렇게 일자리를 찾는 과정에서 뭐 때로는 뭐 그 준비되지 않는 그런 어떤 창업을 해가지고 실패한다든지, 또 일자리를 또 양질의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또 질 낮은 그런 일자리를 찾아가지고 굉장히 자기가 힘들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베이비붐 세대고요.
네. 네.
이 베이비붐 세대가 우리가 이제 그 베이비붐 그 생활의 그 만족도에 대해서 이제 리서치를 해봤는데, 본인이 노후 생활 만족도에 대해서 지금 그 일자리에 대해서 은퇴 후의 생활에 대해서 만족도 조사가 68.1%가 은퇴 후에 그 생활이 전혀 만족하지 않다고 나왔고, 또 98.6%는 거의 그 생계 유지를 위해서 자기가 지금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고려할 때 신중년이 더 오래 일하고 자신의 경력을 살려서 일자리를 통해서 좀 자기 그 삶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실제로 중앙부처와 지방정부들은 또 이 중년 일자리 제공을 위해서 또 직업훈련도 시키고 또 이분들의 또 경력과 노하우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양질의 일자리를 지금 늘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중앙정부나 또 지자체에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상황을 고려해 보니까 신중년의 일자리를 지원하는 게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일자리가 지원이 된다면 신중년이 또 안정적으로 소득을 얻고 양질의 삶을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만큼 공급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를 위해서 정부 차원의 노력은 어떤 것들이 지원되고 있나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정부 차원에서도 이제 중소기업에서 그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는 그런 신중년을 계속 고용을 연속시킬 수 있는 그런 제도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중소기업에서 근로자가 정년 이후에도 주된 일자리를 계속 일할 수 있는 정년퇴직자 계속 고용 제도를 도입한 사업주를 지원하는 그런 고령자 계속 고용 장려금 제도도 있고요.
또 고령자가 은퇴를 희망하는 연령까지 계속 고용을 또 유지할 수 있도록 고령자 고용지원금 제도가 있습니다.
네.
이런 제도들을 충분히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재취업 지원 서비스 시행 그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정부 차원의 사업이 있다는 것을 또 알고 이렇게 정부나 또 지자체에 노크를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부나 지자체 차원에서 추진 중인 신중년 일자리 지원 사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우리 전남 지역에서 추진하는 일자리 지원이나 또 사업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래서 이제 우리 전라남도는 2022년 3월 달에 신중년 일자리 지원센터가 설립이 돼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순천 신대주구에 구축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어요. 교육이랄지 또 은퇴 후에 노후 준비를 위해서 또 뭐 이렇게 특강을 한다든지 또 교육도 이렇게 시켜서 은퇴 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충분히 거기에서 그 이제 훈련을 시킨 다음에 또 그거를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런 어떤 직업이나 또 구직이나 또 그 구인을 이렇게 매칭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에 더해서 신중년 일자리를 지원하기 위해서 관련 조례를 제정하는 등 도의회 차원에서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나요?
지금 이제 인구 구조가 이제 많이 이렇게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노동시장에 이제 참여하는 그런 희망 연령대가 갈수록 이렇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전라남도 의회에서도 이렇게 경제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조례를, 신중년 지원에 관한 조례를 이렇게 발의를 했고, 이 발의를 통해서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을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고용 서비스 인프라 프로그램을 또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을 2021년도에 51억을 이렇게 재원을 마련을 해서 지원하고 있는데요. 올해 3월에 그 신중년 일자리 지원센터를 개소하면서 신중년을 위한 다양한 일자리를 지원을 펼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일자리 사업과 또 지원 현황까지 살펴봤는데요. 우리 도에서는 현재 22곳의 지자체 가운데 이 신중년 일자리 사업 지원을 받는 시군이 12곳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의원님께서도 지난달 임시회 업무 보고에서 지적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네.
네, 지자체 절반 정도가 지원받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번 임시회 때 업무 보고를 받는 과정에서 상당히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지적을 하고 질의를 했습니다마는, 22개 시군에서 12곳만 이 신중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이렇게 신청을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일자리 지원 사업을 이렇게 지원을 안 한 지자체에 대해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제가 질의를 했고, 그랬더니 이제 이거는 시군에서 이렇게 신청을 해줘야만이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다고 답변을 들었습니다.
네. 네.
예.
네. 신중년의 안정적인 생태 기반을 구축하려면 22개 시군 모두가 지원받을 수 있도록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해서 어떤 대책이 마련되어야 된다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뭐 신중년 일자리를 신청하고 관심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그때 당시에 지적을 했듯이 이제 22개 시군에 이제 관련 부서가 직원들하고 우리 전라남도하고 계속적인 이런 소통을 하면서 그거를 관심을 좀 가지고 그분들하고 계속 이 신중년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서로 토론도 하고 또 소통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22개 시군의 신중년 일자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마련되고 있는지 그것도 전라남도에서 늘 체크하면서 그 통계도 좀 마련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좀 해야 된다고 제가 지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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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다면 의원님께서는 도와 또 시군과의 소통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이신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이런 사업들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홍보가 되어야 대상자들이 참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현재 추진되고 있는 이 사업에 대한 홍보가 실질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나요?
어. 아, 그러죠. 근데 이제 이 그 신중년 일자리라는 것은 어떤 지역에 국한된 이슈가 아니라 우리 22개 시군의 모든 신중년들이 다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게 그게 이제 우리 전라남도가 추진하는 사업이었잖아요.
네. 네.
그러듯이 이제 홍보 면에서도 그거를 좀 이렇게 홈페이지랄지 뭐 리플렛이랄지 뭐 배너랄지 뭐 여러 가지로 뭐 지역 언론사를 통해서랄지 또 뭐 SNS랄지 이렇게 홍보를 계속 지속적으로 한다든가 뭐 플랜카드를 건다든가 이렇게 해서 홍보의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넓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지는 질문일 것 같은데요.
예.
이 디지털 시대에 대부분의 신중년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일자리 정보를 어디에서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의원님께서 일자리 정보 어디서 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제 먼저 우리 전라남도의 그 포털 사이트인 전라남도 일자리 정보 통합 정보망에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그 아내가 뭐 전라남도 지역별로 구인 정보와 일자리 지원 사업이랄지 또 교육 훈련 프로그램이랄지 또 전라남도에 추진하고 있는 모든 일자리에 대해서 거기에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사이트를 좀 온라인을 활용한 일자리 정보망을 좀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온라인 말고 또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상담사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신중년 일자리 센터에 가시면은 또 이렇게 상담을 할 수 있는 상담사가 있고 또 이 상담사를 통해서 또 이제 직접 또 가시기가 어려우면은 전화 상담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우리 신중년 일자리 센터를 방문하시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전화로 이렇게 통화를 해서 그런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상담을 해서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이렇게 구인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대면과 또 비대면 모두 일자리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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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끝으로 신중년이 안정적이고 또 행복한 양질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남은 과제는 무엇이라고 보시는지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저 뭐 이제 인구 이제 100세 세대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인구 이제 기대 수명이 이렇게 연장되면서 그 어떤 이제 뭐, 이 인구가 뭐 고령화 또 노인 뭐 이렇게 그 세대들을 좀 이렇게 대신해서 일을 할 수 있는 저 신중년이 굉장히 좀 우리 사회에서 정말 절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신중년에 대한 그런 어떤 경험 또 노하우 이런 것들을 정말 신중년이 자기만의 삶의 일터에서 그 양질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지자체에서 끊임없이 그런 일터를 발굴을 해줘야 되고 또 신중년의 삶에 대해서 이 청년이나 장애인이나 노인보다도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일자리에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갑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구인을 할 때 충분한 이런 분들의 실질적으로 그분들하고 상담을 해보거나 그분들하고 소통을 해봤을 때 그분들은 그닥 그렇게 임금을 그렇게 높이 그렇게 책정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의 노하우를 충분히 기업체나 정부 차원에서도 또 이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노하우를 충분히 살려서 뭐 이렇게 지역에 뭐 특화 상품이나 또 관광지나 이런 데서 뭐 충분히 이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또 이런 관객망이나 이런 것들을 사회적으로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도 의정활동을 통해서 이 신중년에 대해서 정말 이분들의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하도록 또 제도적으로 또 이렇게 도움을 주고 또 지원도 우리 51억 우리 도비로 이렇게 세웠지만은 앞으로는 그거를 떠나서 뭐 제도적으로 또 입법 합동을 통해서 또 조례를 만들고 해서 정말 이분들의 삶이 좀 빛날 수 있도록 제가 의원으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신중년 일자리 관련 현황과 과제까지 살펴봤는데요. 사회 흐름에 따라 신중년의 역할이 커지는 만큼 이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조금 더 체계적인 정책이 수립되고 지원이 확대되길 바라면서 오늘 시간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